마음먹은 일은 반드시 해낸다. 초중학생 시절을 그렇게 열심히 놀고 운동하면서 보냈음에도 손정의는 명문으로 이름 높은 구루메 대학교 부설고등학교에 진학했다. 그런데 1학년 여름방학 때 우연히 한 달간의 미국 어학연수 기회를 얻었다. 당시 100만인의 영어라는 잡지가 있었는데 그 잡지에 40일간의 미국 연수 여행이라는 광고가 실려 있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에서 한 달을 보낸다는 내용이었다. 손정의는 별 생각 없이 그 어학연수에 응모했다. 그때는 그냥 한 달 동안 미국을 보고 싶다는 가벼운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라는 거대한 나라에서 생활하는 동안 그는 강한 충격을 받았다. 보고 듣는 모든 것이 신선하고 감동적이었다. 비록 영어는 서툴렀지만 그런 분위기가 온몸으로 느껴졌다. 특히 쾌활하고 자유로운 풍토가 손정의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폐쇄적인 일본과 달리 외부 사람에게도 개방적이었으며 나이 지긋한 어른들도 젊은 사람에게 스스럼 없이 의견을 물어봤다. 더욱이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에는 자유분방한 분위기가 가득했는데 노벨상 수상자가 다수 탄생한 것도 그런 분위기와 무관하지 않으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손정의는 미국, 특히 캘리포니아에 완전히 매료되었다. 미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이 나라를 더 자세히 알고 싶다. 좀 더 오랫동안 있으면서 많은 것을 접하고 싶어. 한두 달 머물면서 보는 것으로는 부족해. 더 깊이 알고 싶다고. 한가하게 일본에서 학교에 다닐 때가 아니야. 인생은 짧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자 연수 중간부터 그의 머릿속은 단기 어학연수가 아니라 본격적으로 미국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득 찼다. 어떤 일을 하기로 마음먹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하는 열정적 성격의 소유자인 그는 귀국하자마자 선생님을 찾아가 선언했다. 퇴학하고 미국에 가겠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선생님은 물론이고 친구들도 의아하게 생각하며 맹렬하게 반대했다. 무슨 뚱장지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제정신이야? 그 먼 나라에 혼자 가서 어떻게 살려고 그래? 말도 안 통하잖아. 그러나 손정의는 고집을 꺾지 않았다. 일단 결심한 이상 모두가 반대해도 가겠어. 부모님께도 솔직하게 말했다. 학교를 중퇴하고 미국으로 건너가 공부하고 싶습니다. 저 자신을 시험해보고 싶습니다. 이 청천벽력 같은 말에 부모님은 깜짝 놀랐고 이야기를 들은 형제와 친척들까지 한 목소리로 반대했다. 어머니는 제발 가지 말아라 하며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다. 그러나 손정의는 일단 말을 꺼낸 이상 절대 물러설 생각이 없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미국에 가겠다고 굳게 결심한 상태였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미국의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절차와 비자 취득 방법을 소개한 책에 신원을 보증해줄 사람이 없는 사비 유학은 원칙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적혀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어학연수로 미국에 갔을 때 자신을 가르쳐줬던 선생님께 편지를 보냈다. 다행히 얼마 지나지 않아 그로부터 신원보증인이 되어주겠다는 답장을 받았다. 한편 가족 중에서 제일 먼저 손정의의 결심을 인정해준 사람은 아버지 미스노리였다. 그 무렵 십이지장이 파열되어 구루메 시내의 병원에 입원 중이던 아버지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며 미국행을 허락했다. 1년에 한 번은 돌아오너라. 그리고 그쪽 여자와는 결혼하지 마라. 결혼을 하려면 동양계 여자와 하거라. 이렇게 해서 손정의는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미국으로 떠났다. 한 달짜리 어학연수를 마치고 귀국한 지 반년 만인 1974년 2월이었고 당시 그는 불과 16살이었다. 가족과 친구들의 반대를 무릅쓰면서까지 미국으로 유학을 가지 않았다면 오늘의 손정의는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손정의는 당시를 되돌아보며 이렇게 말했다. 얼마 전에 문득 당시를 되돌아보면서 그런데 정말로 나는 왜 미국에 간 걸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저의 잠재의식 속에는 어떤 책 하나가 자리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 책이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잡지에서 연수 여행이라는 광고를 본 것도 하나의 계기였지만 저의 잠재의식 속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던 것은 그 책이었습니다. 바로 시바 료타로의 대하소설 료마가 간다입니다. 저는 15살 때 그 책을 처음 읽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일본 역사에 이토록 굉장한 사람이 있었구나 하는 감동이었지요. 책에는 메이지 유신 무렵 혈기왕성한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걸고 불꽃처럼 살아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불태운 것이지요. 아마 저도 잠재의식 차원에서 그런 부분에 감화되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밀고 나간다. 손정의에게 이런 단호하고 확고한 의지와 실행력이 있음은 미국 유학의 시련을 통해 증명되었고 나아가 이 일을 계기로 더욱 강화되었다. 좁은 일본에 틀어박혀 평생을 보낸다면 몰라도 국제사회에 나가 큰 승부를 걸기로 했다면 어학 능력을 키워야 한다. 특히 영어 회화 능력은 반드시라고 해도 좋을 만큼 필수적인 능력이다. 영어만 할 줄 알면 적어도 지구의 70%에 이르는 지역에서 불편 없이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 반대로 영어를 못하는 것은 외국인과 비즈니스를 할 때 치명적인 약점이 된다. 1974년 2월에 미국으로 건너간 손정의는 먼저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홀리네임즈 대학의 영어학교에서 외국인 학생을 위한 특별 영어 교육 프로그램을 수강했다. 그리고 같은 해 9월에는 샌프란시스코의 세라몬테 고등학교 4년제의 2학년으로 입학했다.
그런데 몇 주 뒤에 대학 입학 검정시험에 합격했기 때문에 세라몬테 고등학교는 아주 잠깐 다녔을 뿐이다. 세라몬테 고등학교를 떠난 지 11개월 뒤인 1975년 9월 18살이 된 손정의는 홀리네임스 대학에 입학했다.